자, 이번엔 필수 예제 3번을 풀어볼 텐데요. 역시나 지금 방금 배웠던 30도, 45도, 60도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모두 외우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봅시다. 사인 30도. 자, 얼마인가요? 외우셨나요? 2분의 1이죠. 코사인 45도. 얘는 2분의 루트 2. 그래서 결론은 2분의 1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나오겠죠? 2번 보겠습니다. 자, 사인 60도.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었나요? 곱하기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죠. 더하기 탄젠트 45도는 그 값이 1입니다. 그래서 2부터 계산하면 얘는 2분의 3이고요. 여기다 1 더해 1은 2분의 2와 같죠. 그래서 결론은 2분의 5 이렇게 나오고, 다음 3번 보겠습니다. 3번. 자, 사인 30도. 사인 30도는 2분의 1이고요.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입니다. 더하기 다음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고요. 다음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겠죠. 자, 얘를 좀 정리할 건데, 자, 분수인데 분모나 분자가 또 분수인 경우를 우리는 번분수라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분모 분자에 같은 수를 곱해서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죠. 자, 분모 분자에 똑같이 2를 곱해줍니다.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2를 곱해주면 얘는 뭐가 됩니까? 약분돼서 루트 3분의 약분돼서 1이고요. 얘는 약분하면 그냥 1이죠. 1분의 루트 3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분모를 유리화를 시켜주면 3분의 루트 3이죠. 더하기 얘는 루트 3인데 루트 3은 3분의 3 루트 3과 같죠? 3 루트 3. 그래서 3분의 얼마? 4 루트 3이구나. 이렇게 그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4번 볼게요. 자, 4번은 자, 이쪽으로 조금 옮겨서 보겠습니다. 자, 사인 30도. 얘는 제곱은요. 사인 30도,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사인 30도에 전체의 제곱을 우리는 줄여서 이렇게 쓰기로 했습니다. 사인 제곱 30도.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제곱이 붙어 있으면 전체 사인 30도의 제곱이구나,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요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어쨌든 사인 30도의 제곱이니까 사인 30도는 얼마? 2분의 1이죠. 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이고요. 얘의 제곱. 그래서 자, 제곱해주면 4분의 1 더하기 또 얘 제곱해주면 4분의 3이죠. 더해주면 1이 나옵니다. 자, 이쯤에서 꼭 기억하셔야 될 거. 사실은 얘가 공식입니다. 공식. 뭐냐 하면, 자, 사인 제곱 A와 사인이 아니구나. 얘는 코사인이죠. 사인 제곱 A와 코사인 제곱 A를 더해주면, 즉 같은 각도인데 사인과 코사인, 즉 사인 제곱 같은 각, 코사인 제곱 같은 각, 같은 각인데 사인과 코사인의 제곱의 합은요, 무조건 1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건 뒤에 가서 뭐 그러니까 기회가 되면 증명 한번 할 텐데요. 얘는 아주 잘 나오는 식이니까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사인 제곱 A와 코사인 제곱 A를 더해주면 각이 같아야 됩니다. 무조건 1이다. 기억하세요. 자, 이번엔 유제 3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역시 그 값들을 외우고 있어야 풀 수 있고요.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2가 있죠. 그러면 2 곱하기 탄젠트 30도, 탄젠트 30도는 루트 3분의 1이고요. 유리화시키면 3분의 루트 3이 되죠. 곱하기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죠. 자, 그래서 이거 약분시키고요. 계산하면 3분의 곱해주면 3이죠. 결과는 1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1 나옵니다. 다음에 2번. 자, 코사인 30도 2분의 루트 3이고요. 곱하기 탄젠트 60도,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죠. 다음 나누기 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가 됩니다. 자, 계산할게요. 자, 곱하기 먼저 분자에 곱해주니까 2분의 3이 나오고요. 나누기는 곱하기를 고치면 뒤집어지죠? 루트 2분의 2가 되고 이렇게 약분 루트 2분의 3이고요. 자, 분모를 유리화시키면 2분의 3 루트 2 이렇게 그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